자, 어디 보자. 너의 관상을 보아하니 잠자는 걸 좋아하게 생겼구나. 잠자핑 아닌가? 코자핑? 지금 당장 잠들지 않으면 이 코끼리가 너를 빨아들일 거야 핑. 이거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캐릭터성이 참 잘 보이지 않습니까?
앞으로 텔러님의 캐릭터성을 위해 메이드복 너무 좋아핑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서 알람이 안 울렸어 핑. 빨리 핑이네. 얜 또 뭡니까? 아, 생긴 게 사이핑인데? 어? 사이핑인가? 머리카락이 있는 게 살짝 조금 아웃이긴 합니다만. 다 어서 옵쇼. 매일 오는 특가가 아닙니다. 실품 사파이어가 단돈 오만 원? 핑? 짝짝핑. 짝짝핑이 뭐야? 어? 내 머리에 설탕물 뿌리고 간 자식 누구야? 핑. 되게 직관적이네요. 에휴, 아직까지도 시험 공부를 안 하고 있다니. 핑. 어머, 넌 애인이 없구나. 가여버라. 핑. 내 머리카락을 지우개로 지워버렸네. 핑. 넌 연애도 못 해보고 모쏠로 죽을 거다. 헤헤헤. 핑. 중학교과 상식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나름 괜찮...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사망의 생존 퀴즈. 어, 이거 재밌겠는데? 아, 이거는 제가 작품을 봤기 때문에. 이거는 나루토가 결혼...
나루토 결혼식 때 축하 영상으로 올린 영상을 축하 영상을 만든다고 이렇게 오로치마루 우리 오롱이 이렇게 영상도 찍어 보내줬고요.
사망했죠. 정답! 사망. 왠지 생존할 상인데? 생존! 나 저기까지 안 봤는데. 죽어? 젠장. 자, 이타치, 우리 우치하 이타치, 우리들의 영원한 형님 니상 우치하 이타치 운명하셨습니다. 자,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제가 아직 끝을 결말을 보지 않은 애니의 사망과 생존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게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생존했겠지? 전 생존이라 믿겠습니다.
로베야 사랑해. 로베도 많이 사랑해. 너는 로베야 사랑해로 안 바꾸면 진짜 삼십 년 동안 분수대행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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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완성해줬구나. 대박, 대박, 대박. 너무 예쁘더라. 벌써 가을이야. 분위기 대박. 어, <gasps> 너무 귀여워. 헐, 대박. 로베는 단발도 잘 어울려. 너무 예쁘다. 진짜 맘에 들어. 어. 아, 귀여워. 짱 귀여워. 어떡해. 귀여울 것 같은데 이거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인형은 안 먹어. 하지 마라. 넌 너무로 따라와라. 너는 너는 용서, 너는 기, 안 된다.
아! 안 이뻐요. 자러 가시면은 다 벗어버려야지 진짜. 에이태! 에이태! 에체!
전체샷.
안 해! 아, 네, 전체샷은 이겁니다. 전 이런 옷 안 어울려요! 쇼츠가 또 이런 걸 왜 쇼츠가? 아, 마감송 제대로 불러봐야지. 편집자님 괴로워하시던데 아주 좋았어. 제대로 불러봐야겠다. 자, 편집자님을 위한 노래입니다. 멀리서 편집자님 절규가 날라온다고요? 아, 여기 있다. 편...